네, 저출생 고령사회위원회 주형환 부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오늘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윤세영 에스비에스 미디어그룹 창업회장님과 박문신 에스비에스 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또 좋은 제안을 해주신 연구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정부가 현재 많이 고민하고 또 준비하고 있는 여러 내용들을 대부분 잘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에, 총 다섯 가지 제안을 해주셨는데 내용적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 첫 번째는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 방안에 대한 제언이고, 에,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는 인구 감소 시대에 어떻게 필요한 외국 인력을 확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에, 것이었습니다. 에, 제 강평도 에, 여기에 맞게 에, 두 가지로 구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첫 번째 글로벌 네트워크 전략으로 제안해 주신 다중 허브 구상은 에, 작금의 지정학적 리스크에 더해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예상되는 에, 규칙 기반 국제 질서의 약화 가능성까지 고려할 때 매우 시적절한 에, 전략이라고 생각하며 에, 깊이 동의합니다. 에, 제가 현재 맡고 있는 업무는 아니지만 에, 제가 팔 년 전 에, 트럼프 행정부가 처음 출범했을 때 에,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 에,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했던 경험을 에, 바탕으로 에, 원론적인 생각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먼저 우리가 제일의 허브 국가이자 에, 글로벌 헤드쿼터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더욱 과감한 체질 개선을 통한 자강이 필요합니다. 에, 지금까지도 노력해왔지만 에이아이와 첨단 바이오 등 핵심 산업을 중심으로 규제를 더 과감하게 풀고 교육과 알앤디 시스템을 혁신하여 관련 분야의 핵심 인재를 지속적으로 키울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아울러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컴퓨팅은 물론이고 이를 뒷받침할 전력망, 첨단 통신망과 같은 핵심 인프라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주요 국가의 협력은 정부가 가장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분야이자 앞으로 더욱 세밀하고 정교한 전략이 요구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트럼프 귀환으로 앞으로 미국과 중국의 decoupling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럴 때 우리는 대미 투자 일 위 국가 한국과 미국 간의 파트너십이 확대가 미중 간 기술 패권 경쟁과 공급망 구축에 있어 미국의 국익에도 부합된다는 점을 집중적으로 또 강조하고 설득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연방정부, 연방의회는 물론이고 주요 주정부, 주의회와 같은 풀뿌리 수준까지 긴밀히 소통하면서 양국 간 협력의 중요성을 부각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캐나다가 지난 유에스엠씨에이 협정 당시 취했던 전략이기도 합니다. 무역관계에 있어서는 전략적으로 미국산 가스, 원유, 농산물 수입을 확대해서 대미 흑자 규모를 적정하게 선제적으로 관리해 가야 합니다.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면서 중국과 어떻게 상호 호혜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해 나갈지에 대해서도 전략적 고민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양국 간 긴밀한 소통을 통해 타협점과 교집합을 계속 찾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일본과도 그간의 관계 정상화 노력을 넘어 첨단 산업을 중심으로 기술 표준, 산업협력 등 양국 간 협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방안을 계속 강구해야 합니다. 일곱 개 생산허브 구축은 글로벌 사우스로 불리는 동남아, 중동, 아프리카, 중남미 등으로 경제협력 지평을 넓히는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글로벌 사우스는 최근 국제무대의 여러 분야에서 전략적 균형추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들 국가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글로벌 경제에서 우리의 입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들과의 협력에 있어 우리나라의 경제발전 성공 스토리는 다른 선진국과 차별화되는 상생 모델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 국가를 단순히 수출 시장이 아니라 전략적 산업 파트너로 인식하고 국내 산업 구조조정 관점에서 이전해야 될 산업과 기술을 과감하게 전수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공급망이나 인력 확보와 연계하는 쌍방향 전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나머지 제안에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인구 구조 변화와 글로벌 탤런트 확보 경쟁에 따라 글로벌 인재 공급 시스템을 조속히 구축해야 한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정부도 지금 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 외국 인력 정책과 관련해서 전문가와 관계부처와 여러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거버넌스 측면에서 앞으로 인구전략기획부가 출범하게 되면 저출생 고령화 대응뿐만 아니라 이민정책까지 포괄하게 돼서 인구정책 전반을 총괄 기획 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말씀해 주신 글로벌 인력 확보 정책이 더욱 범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이고 또 체계적으로 추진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내용적으로 외국 인력 정책은 크게 두 가지 방향을 저희는 고려하고 있습니다. 우선 정책 대상 측면에서 현재는 저숙련 인력을 주로 활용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고숙련 전문 인력과 중간 수준의 숙련 인력, 그리고 앞으로 십 년 내에 최대 칠십만 명까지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간병 돌봄 인력을 집중적으로 유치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활용 방식도 기존에 최대 십 년 정도 활용한 후에 돌려보내는 형태에서 앞으로는 우수 인재를 중심으로 정주를 유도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한 정책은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첫째로 해외 인재가 보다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비자, 영주권 등 각종 제도적 측면의 제한을 더욱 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 인재를 중심으로 비자 심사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동반 입국 활용 허용 범위도 배우자와 자녀뿐만 아니라 부모, 가사 도우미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또한 일정 기간 거주할 경우에는 영주권과 국적 신청을 허용하고 배우자의 자유로운 취업도 허용할 계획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용허가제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고용허가제는 현재 저숙련 인력 중심으로 제한적으로 운영되어 다양한 분야에서 필요한 인력 수요를 충족시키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앞으로 앞서 말씀드린 정책 대상 전환 방향에 맞춰 더욱 유연하고 포괄적으로 개편해서 꼭 필요한 인력들이 적재적소에 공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장기적으로 정책 대상별로 인력 수급 규모도 예측 가능성 있게 공표하는 방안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인력 확보 차원에서 개발도상국에 대한 오디에이 사업과 연계해서 현지 입국 전 Pre-Departure Orientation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방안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개도국 현지에 간호학교나 기술학교를 설립하고 직무교육과 함께 한국어나 한국문화교육도 선택 과목으로 가르칠 수 있도록 해서 해당 국가의 인력 양성을 도와주는 동시에 이들이 원하면 우리나라에서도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독일 등 선진국들도 이러한 정책을 이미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외국 인력들의 국내 정주 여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을 주셨는데 앞으로 이 부분도 대폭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주거, 의료 등 핵심 분야에서 국제학교를 확대하고 공공임대주택 지원과 같이 국내 정착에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소득세 감면과 같은 세제 혜택도 추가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또 외국인들이 불편을 느끼는 행정 절차상 어려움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에, 두바이의 경우 일정 소득 이상의 외국 인력에게는 일주일 내 비자를 발급해주고 에, 신분증과 운전면허증 발급, 통신금융 서비스 등도 에, 신속하게 에, 처리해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에, 좋은 사례를 참고해서 우리도 현장의 애로사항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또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 통합을 위한 정책도 꾸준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공식 외국인 비중이 사 점 구 퍼센트로 국제기구에서 통용되는 다민족, 다인종, 예, 다민족 국가 기준인 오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외국 인력의 인권과 근로조건, 또 산업안전을 내국인 수준으로 보장하는 인력의 관점을 넘어서 현재 살아가는 사람들을 포용하는 다양성에 기반한 정체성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에, 제가 지난달에 에, 독일 연방 내무부를 방문했을 때 에, 독일은 오랜 기간 난민과 이주민을 에, 포용해 오면서 독일인이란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을 에, 깊이 고민해 왔다는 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에, 사회 통합의 준거가 되는 그 독일인이란 누군가를 이제 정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 역시 단순히 국적의 개념을 넘어 함께 살아가며 같은 경제와 문화, 삶의 영역을 공유하는 새로운 한국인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을 시작하고 또 사회적 공감대도 형성해 나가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포럼은 인구 감소 시대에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좋은 제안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정부도 비상한 각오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제 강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